그러므로 영성의 차원에서는 모든 물건이 싸다고 느끼고 물성의 차원에서는 모든 물건이 비싸다고 느낍니다. 여러분들은 평생 물건을 살 때 몇 번이나 싸다는 느낌을 갖고 몇 번이나 싸다는 말을 하였습니까? 영성의 차원에 도달하면 모두가 이미 공짜이므로 더 이상 공짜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싸다는 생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물성의 차원에서는 공짜가 하나도 없으므로 공짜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비싸다는 생각이 듭니다. 범 67 광화문은 한반도의 중심인 수도 서울의 한복판에 세워진 건물입니다. 그동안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불에 타기도 하고 자리를 옮겨짓기도 하다가 이제 제자리에 원형 그대로 복원하였습니다. 새로 복원된 광화문을 보고 느끼는 감회가 다들 있을 것입니다. 광화문이란 글자 그대로 해석하여 빛이 나오는 문입니다. 건물로서의 광화문에서는 빛이 나오지 않습니다. 건물로서의 광화문은 실제로 빛이 나오는 광화문이 아니고 빛이 나오는 진리의 자리를 상징적으로 나타내 보이는 것뿐입니다. 광화문이 이제 제자리의 원형대로 복원된 시점에서 우리들 내면에 깃든 광화문을 원형 그대로 복원하여야 할 차례입니다. 진짜 광화문이란 우리들의 영성인 정신을 말합니다. 정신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아파트 얼마
알지 못하여 잊어먹고 잘못 알아 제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이탈하였던 그 정신을 복원하려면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정신을 차려 텅 비고 환하고 고요한 광화문을 우리들 내면에 복원하여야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면 인간의 내면에 깃든 정신이 물질을 창조하는 본질로서 정신이 우주의 주인입니다. 인간의 만물이 영장이 되려면 내면에 깃든 정신은 또 다른 광화문을 복원하여야 합니다. 이제 이성의 시대를 지나 감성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감각을 활짝 열어 암흑의 하늘을 연 다음 광명의 하늘마저 열어야 정신의 광명이 빛을 발하여 광화문이 구축됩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내면의 광화문이 복원될 때 대립갈등 투쟁의 구도는 자유평화 행복의 구도로 바꾸어집니다. 빛이 발해지는 순간 어두움은 물러가 비판의 눈초리는 이해의 눈길로 바꾸어집니다. 우리들 내면에 광화문이 들어서면 사랑이 곧 피어납니다. 광화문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하기에 사랑의 대가로 행복과 보람을 느낍니다. 2010년 8월 15일 광화문이 복원된 시점에 각자가 내면에 진짜 빛이 나오는 광화문을 복원하는 일이 우리에게 남은 일입니다. 봄 68 거듭났으면 성장하여야 한다. 물성의 자기, 에고로서의 자기가 영성으로 거듭났다고 해도 그것으로 끝이 아니고 다시금 성장을 하고 말을 배우고 글을 배우고 일을 배워야 합니다. 반바퀴 돌아 50점이 되면 영성의 단계로 진입하였으나 나머지 반바퀴가 남았습니다. 60점, 70점, 80점, 90점이 되어도 아직 100점은 아닙니다. 하루를 다 살고 한 달을 다 살고 1년을 다 살고 일생을 다 살면 한 바퀴 돌았으니 각각 100점 만점이지만 100점이라는 흔적이 없으니 언제나 원점이요 출발점입니다. 언제나 태초입니다. 태초에서.